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낚시하러 왔어요. 요즘에 사격, 헌팅 이런 거 하느냐고 낚시를 못했는데 하여튼 낚시하러 왔어요. 낚싯대 하나만 딸랑 들고 왔고, 그러고 저 이제 한국 가야 돼서 교동짬뽕 한 달 동안 문 닫아요. 그래서 오늘 어제까지만이라고 이제부터는 준비하고서 한국 가야죠. 한국 가서도 낚시 촬영할 거예요. 오징어, 오징어, 오징어 왔어요. 오징어. 아, 이거 먹물 묻었네. 비디오를 못 찍었어요. 아이씨. Bite already but miss.
Oh yeah, I can see the ink. Is it over there?
Even there. They follow.
Take my rod. I got a
잡았어. 에. 오징어, 무늬 오징어. 어이씨, 아이씨, fuck. <laughs> 무늬 오징어. 지금 오징어 시즌이 왔나봐요. 배 타고는. 땅에서는 안 되는데 배에선 되네. Follow, follow.
Mana, mana.
I'm, yep.
Now you catch.
<laughs> 어이씨. 아이씨. 아이씨. 난리 났네. 나 또 잡아줄게.
왜 그걸 좋아하나 얘네가?
아, 이게 오징어 미끼예요. 아, 오징어 먹물로 또 그거 하네. 오징어 되게 많다 지금.
지금 많아?
어.
들어갈래.
가까이 가면 도망가요. 가까이 가면. 이걸로 찍어줘요. 이걸로 찍어줘요. 뭔데 있어?
잡았어. 아, 이까 펀치 제대로 맞았네. 두 개가 딱 잡았어. 베스트 이까 펀치. No, that one steam good. 사시미. 또 있나? 또 막 몰렸어, 몰렸어. 많어, 많어, 많어. 한 7마리 보이네. 아, 잡았다 놨어. 끌고 갔는데. 잡았어. 이게 지금 살살 올리는 게 먹물 때문에. 예. 몇 마리, 몇 마리.
오징어 많이 잡았어.
무늬 오징어예요, 무늬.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stay 하고 있는데. 지금 왔다, 왔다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오케이. 잡았어. Move! <laughs>
지금 오징어 철이에요?
아, 이제 시작됐나봐. 처음 봤어요, 저.
얼마나 커요? 아니면 얘네
얘네 좀 작은 종이에요. 아니, 큰데, 큰 애들은 잘 안 보여요. Why they don't bite? I'm gonna cast. Oh, they following mine. From there. Oh, yeah. Oh, big one. From there. Big. Almost by yours.
I think my lures are the best.
여기, 여기.
Next to my lure.
Yeah.
모여 있구나.
아, 이게 색깔이 안 보여. 어, 잡았다. 큰 거, 큰 거, 큰 거. 오, 오. <laughs> Big, big size. Bring up, bring up, bring up. 오.
우와, 우와, 사진, 사진. 오, 대박.
자, 이거는 얼마나 크냐? 우와. 우와, 내가 본 무늬 중에 제일 커. 이게 22cm. 다리까지 하면은 22에다가 이만큼. 한 30 몇 센치네. 와, 오늘 몇 마리 잡았냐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1. Yours biggest one and second biggest. 오늘 낚시하러 그냥 왔다가 영상 하나 건졌네요. 무늬 오징어를 잡았어. 그것도 사이즈 한 마리는 되게 커요. 이제 여기 배 타고는 시즌이야. 배 타고는. 그럼 또 다음에, 근데 한국 가야죠. 어? They like it.
나중에 한국 갔다 와서 오징어 잡으러 다녀야죠. 시간이 나면은 내일도 한번 잡고. 오늘 기대도 안 했는데 운 좋게 오징어, 무늬 오징어를 잡았어요. 배 타고. 그동안 몇 번 도전했는데 없었는데 오늘은 많이 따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11마리 잡았고, 한 마리는 제가 괌에서 잡은 것 중에 제일 컸고 한 30 몇 센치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왜 갑자기 웃통을 벗고 있냐? 새 옷인데 먹물 다 튀겼어. 하여튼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이제 한국 가니까는 한국 갔다 와서 또 촬영할게요.